안녕하세요. 대치동 클쌤입니다. 올해로 십칠 년차 입시 지도 경력을 가지고 대치동에서 입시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소수의 학생만 선별하여 진행하였던 물리적 한계를 넘어서 더 넓은 유튜브라는 매체를 통해서 그동안 제가 습득한 수많은 학생들을 입시 성공으로 이끌 수 있었던 저만의 노하우와 지식을 함께 나누는 기회를 가지고자 합니다. 어, 오늘은요, 어, 이대 국제학 특기자 폐지 발표와 그에 따른 우리 해외고, 국제학교, 우리 학생들의 전망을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올해죠. 어, 이십육 년 입시부터 이대 국제학 특기자가 폐지가 되었습니다. 이게 기존의 내신이 좀 부족한 학생들한테 정말 희망이 되는 전형 중에 하나였는데 정말 아쉬운 마음이 들어요. 우리 해외고 국제학교 학생들도 아, 내가 지원할 주요 대학이 하나 사라지는 게 아닌지 정말 걱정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 이십육 년 이대 예고안을 바탕으로 우리 해외고 학생들에게 있어서 이대 국제학 특기자 폐지가 해외고 국제학교 학생의 지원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이십오 년 입시를 마지막으로 이대 국제학 특기자 전형 총 마흔세 명을 선발했어요. 이 전형은 폐지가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해외고 친구들에게 또 다른 문이 열렸는데요. 기존의 특기자 전형 대신에 이대에서 학생부 종합 미래인재 전형 면접형을 신설을 해서 수능 최저를 없앴습니다. 어, 기존에 이화여자대학교의 학종은 항상 수능 최저가 있어서 수능 점수를 요구를 했기 때문에 우리 해외고 학생들이 접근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학종의 면접형을 지원하면 수능을 봐야 한다는 이런 부담과 장벽이 사라진 겁니다. 자, 이대 안내사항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대 학종 미래인재 전형 면접형을 보면 일 단계 합격자를 오 배수나 선발한다고 합니다. 면접은요, 삼십 퍼센트의 평가 비중을 차지를 하고 있는데요.
이 오 배수의 학생들은 면접을 보고 그 이전의 서류 점수랑 합산을 하여서 최종 합격 여부가 결정이 됩니다. 자, 이렇게 많은 면접 대상자를 이제 선발을 하는 것은 우리 학생들의 잠재력과 가능성을 넓게 가늠을 해보고 이를 면접으로 좀 판가름을 해보겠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해외고 학생들의 이대 수시 지원에 또 다른 변화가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료 보실게요. 자, 보시면 먼저 지원 가능한 학과가 대폭 늘었습니다. 국제학부는요, 이대 학종 면접형에서 마흔네 명, 그리고 이대 학종 서류형에서 열한 명, 이렇게 인원을 나누어 선발합니다. 우리 해외고 학생은 학종 면접형을 지원을 하십시오. 국내고 학생이라면 면접형이나 서류형 중에서 본인에게 유리한 전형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외에 스크랜튼 학부, 뭐 불어불문, 독어독문, 주거중문, 뭐 약학, 스크랜튼의 뇌인지과학 이렇게 등등등 전체 총 이백 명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자, 또 다른 변화로는요, 기존 전형에서 중시되었던 토플 준비의 부담이 사라졌습니다. 이제 수시 지원을 목표로 하는 해외고 학생들, 특히 여학생들이죠. 이화여자, 이화여자대학교 하나만을 목표로 토플 준비를 했었는데요. 이제 수시만 지원하는 학생들은 토플 준비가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대를 지원하는 우리 해외고 국제학교 학생들의 성적이 국내고 학생들보다 더 좋았습니다. 특기자 전형이 내신 반영이 그동안 낮다 보니까 성적 활동 관리가 잘 되어 있는 해외고 학생들이 상대적으로 토플 점수가 잘 안 나오면 불합격을 했었는데요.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내신 관리와 활동을 성실히 수행한 우리 학생들의 합격 가능성이 훨씬 높아졌습니다. 자, 우리 이화여자대학교의 대입평가자가 원하는 관점에서 뭐 고등학교 재학하는 그 당시에 수강 과목 관리, 자, 이거하고 그 다음에 교내 활동을 연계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합쳐서 스토리를 잘 만들어내는 방안을 고심을 하시고 그 과정이 본인이 제출하는 서류에 잘 보이도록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입시에, 이화여자대학교의 입시에 성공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클쌤이었습니다.